불만은 우리 내면에 쌓인 무거운 짐입니다. 한 조각의 불만이 곧 내가 견뎌야 할 짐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짐이 커질수록 당신의 움직임은 둔해지고 내면의 평화는 멀어집니다. 불만은 결코 단순한 불만족이 아니라 당신 의식의 무게로 작용합니다. 그 무게가 너무 무거워지면 성장과 변화를 가로막는 장벽이 되고 맙니다. 따라서 불만은 반드시 내려놓아야 할 제물입니다. 내려놓기 전까지 당신은 그 짐에 묶여 높은 의식의 경지로 올라설 수 없습니다. 불만이란 무엇일까요? 표면적으로는 상황에 대한 불만족이지만 그 깊은 속성은 내면의 목소리입니다. 이렇게 되기를 원치 않는다는 저항의 외침이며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느냐는 원망의 울부짖음입니다. 이 소리가 당신의 의식을 옥죄어 자유로운 사고와 느낄 수 있는 능력을 제한합니다. 불만을 품고 있을 때 당신의 에너지 흐름은 끊기고 대신 불안과 초조가 흐릅니다. 이는 마치 강물이 댐에 막혀 흐름을 잃고 뒤엉키는 것과 같습니다. 진정한 내면의 자유는 불만이라는 짐을 제단 위에 올려놓는 의식적 행위에서 시작됩니다. 제물이란 본래 의식 속에 사로잡힌 것을 해방시키기 위해 바치는 것입니다. 불만이라는 짐을 바치면 그 짐은 더 이상 당신의 일부가 아닌 제단 위에서 사라지는 대상으로 전환됩니다. 그 순간 당신은 무거운 의식의 짐으로부터 해방되어 가벼워집니다. 내면의 평안이 깃들고 새로운 깨달음이 찾아옵니다. 먼저 불만을 바라보는 시선을 바꾸어야 합니다. 불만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불만은 성장의 신호이자 변화에 대한 열망이 잠재된 흔적이기 때문입니다. 불만이 없었다면 당신은 현 상태에 머물렀을 것이고 더 높은 의식의 문을 두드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당신의 내면은 이미 더 나은 상태로 진화하고자 하는 에너지를 발산하고 있습니다. 단지 그 에너지가 불만이라는 형상으로 드러났을 뿐입니다. 불만을 제물로 바치는 의식을 치르기 위해서는 먼저 그 근원을 찾아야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 어떤 감정이 일어났는지 상세히 관찰하십시오. 과연 그 불만은 어디에서 비롯된 것인가? 어떤 욕구가 채워지지 않았기 때문에 생긴 것인가? 그 욕구가 무엇인지 분명히 알아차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욕구를 파악하면 불만을 제단 위로 올려놓는 과정이 명확해집니다. 불만을 제단에 올려놓는 구체적인 방법 중 하나는 글쓰기입니다. 마음속에 있는 불만을 마치 의식을 치르듯이 종이에 적어내려 가십시오. 당신이 품고 있는 모든 불평, 불안, 원망을 있는 그대로 적으십시오. 글로 표현하면 불만은 형태를 갖추고 제단 위에 오르는 준비를 마칩니다. 이는 무의식 깊은 곳에 숨어있던 감정들이 표면으로 드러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글쓰기가 끝나면 제단 의식을 진행하십시오. 조용한 장소에서 글을 읽으며 그 불만이 자신의 일부가 아님을 선언하십시오. 이제 나는 이 불만을 내려놓습니다 라는 마음속의 외침이 필요합니다. 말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당신의 의식이 그 선언을 향해 집중되기만 하면 충분합니다. 차분한 호흡과 눈을 감은 채로 이 의식을 깊이 느껴보십시오. 불만이라는 짐이 한 올 한 올 풀려나가는 느낌에 집중하십시오.
불만을 내려놓는 의식을 마친 후에는 짐이 사라진 자리에 무엇이 채워질지 미리 느껴야 합니다. 공허함이 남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 자리는 새로운 가능성의 공간입니다. 새로운 가능성은 감사, 사랑, 용서, 기쁨과 같은 선한 에너지가 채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의식적으로 그 공간을 선한 에너지로 채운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감사의 향기가 피어오르고 사랑의 빛이 스며드는 순간 당신은 불만이라는 짐에서 완전히 자유로워집니다. 이 과정을 반복하면 불만을 제물로 바치는 의식은 습관이 됩니다. 예기치 않은 상황에서 불만이 일어날 때마다 종이를 꺼내어 글을 쓰고 제단 위에 올려놓으십시오. 이 의식을 통해 당신은 점점 더 빠르게 짐을 내려놓는 방법을 터득하게 됩니다. 결국 깨어있는 의식 상태에서 불만이 함부로 자리 잡지 못하도록 예방막이 형성됩니다. 불만을 내려놓지 못할 때 나타나는 증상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계속된 불평은 마음의 거미줄이 되어 당신의 시선을 과거의 상처와 실패에 고정시킵니다. 그 상태에서는 어떤 희망도 자랄 수 없습니다. 불만이 당신을 옥죄고 있는 한 새로운 선택과 행동은 불가능합니다. 이때 반드시 의식을 치러 짐을 덜어내야 합니다. 하지만 내려놓은 후에도 불완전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는 자연스러운 과정이며 심리적 전이가 일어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사라진 것처럼 보였던 불만이 다시 떠오를 수 있습니다. 이때 당황하지 말고 같은 과정을 반복하십시오. 당신의 의식이 강화될수록 불만은 점점 더 쉽게 제물로 바쳐집니다. 불만을 제물로 바친 후에는 자신이 어떤 변화로 나아가고 있는지 성찰해야 합니다. 내면이 가벼워지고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떠오르는가? 관계와 상황을 바라보는 시선이 바뀌었는가? 성찰을 통해 의식의 진전 정도를 점검하고 다음 단계를 계획하십시오. 불만을 내려놓는 의식은 개인의 성장뿐 아니라 주변에도 긍정의 파동을 전파합니다. 당신의 내면 변화는 자연스럽게 말투, 표정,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주변 사람들은 당신의 변화된 에너지에 반응하고 그 또한 변화하게 됩니다. 이처럼 불만을 제단 위에 올려놓는 일은 개인의 축제를 넘어 공동체의 축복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의식을 삶의 순환 주기에 통합해야 합니다. 하루의 시작과 끝, 주간 단위, 월간 단위로 일정한 시간을 정해 불만을 점검하고 내려놓으십시오. 이 주기적인 점검은 당신의 의식 진화를 가속화합니다. 마치 계절이 순환하듯 당신의 내면도 풍요와 성숙의 계절을 맞이할 것입니다. 불만은 제물이며 내려놓아야 할 의식의 짐입니다. 짐을 올려놓는 순간 당신은 더 높이 오르고 더 넓은 시야를 가질 수 있습니다. 내면의 짐을 덜어낸 당신은 가벼워진 날개로 새로운 가능성을 향해 날아오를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시청하는 순간부터 불만을 제단 위에 올리는 의식을 시작하십시오. 당신의 삶은 곧 이전과는 다른 차원으로 진입할 것입니다. 지금 바로 짐을 내려놓고 빛나는 내일을 맞이하십시오. 구독하시고 더 많은 정보를 가져가세요.